풋콜 ratio, 오늘은 풋이 좀 많았습니다. Basis, 실제 basis가 마이너스 일 점 삼삼이었습니다. 이 종가가 되겠죠. 종값일 텐데 그 앞에서도 꾸준하게 프로그램 매물이 나올 만한 그런 범위 안에서 움직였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를 좀 보겠습니다. 코스피 차익거래, 비차익거래 모두 매물이 나왔고요. 코스닥에서는 차익에서는 매물이, 그리고 비차익 바스켓 매매에서는 매수량이 많이 나왔습니다. 씨젠 재무표입니다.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대단한 값입니다. 그리고 자기자본이익률도 굉장한 값이고요. 유보율도 상당히 높고 부채 비율도 상당히 적습니다. 하지만 값은 A등급으로 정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시장가치 비율 보겠습니다. 피이알, 피비알 값을 봤을 때 이 정도면 저평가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피씨알, 피에스알 값도 보시면 저평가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저평가로 정리하겠습니다. A등급의 저평가입니다. HMM 재무표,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겨우 흑전을 했고요. 자기자본이익률 팔 점 구이가 나왔습니다. 유보율과 부채비율은 범위 밖에 있고요. 영업이익 증가율을 인정해준다 하더라도 C등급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장가치 비율은 오 점 칠, 영 점 사이로 예, 괜찮은 값이 나왔습니다. 거기에 피씨알, 피에스알, 즉 주가 현금흐름 비율과 주가 매출액 비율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평가로 일단 보겠습니다. C등급의 저평가입니다. 다음은 하이브입니다. 재무표, 우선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나쁘지 않고요. 자기자본이익률도 예, 괜찮습니다. 유보율과 부채비율, 유보율도 꽤 괜찮고요. 부채비율도 예, 꽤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A등급으로 정의합니다. 그렇지만 피이알 값이, 피이알 값 중 최소값이 사십구입니다. 너무 높고요. 피비알 값도 그렇습니다. 그 외에 피씨알, 피에스알 역시 값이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것은 고평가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A등급의 고평가입니다.
다음은 체결 강도입니다. 씨젠 체결 강도 백을 넘었죠. 그래서 강도가 셌다고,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치엠엠도 체결 강도가 백삼십이죠. 일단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강도가 좀 강했습니다. 하이브 체결 강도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건 매도세가 많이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차트 지표인데요. 다섯 개씩 끊어서 보겠습니다. 씨젠 기본 차트입니다. 일단 일봉은 비교적 장대고요. 거래량도 비교적 장대입니다. 거기에 이평선들은 서로 혼재해 있어서 특별한 패턴이 없습니다. 하지만 일봉과 거래량으로 보아서 단기 급등하는 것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입니다. 다음은 플로우 차트인데요. 이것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세장으로 보겠습니다. 씨젠의 이큐 볼륨 차트인데요. 가장 최근에 일봉이 이큐 일봉이 비교적 강세를 띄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씨젠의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입니다. 일목균형표의 일봉이 구름대 위에 떴고요. 그리고 후행스팬이 구름대 위에 떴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정확히 구분하기 어렵지만 일단 기준선 위에 전환선이 뜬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stochastic slow도 매수 시그널이죠. 그래서 씨젠상으로는 이것은 상승장입니다. 씨젠 이런 방향입니다. 이건 매수 시그널이죠. 그래서 다섯 개의 차트와 지표들을 본 값을 정리하면 강세장입니다. 에이치엠엠입니다. 에이치엠엠의 기본 차트입니다. 일단 일봉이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구분 안되지만 이평선 정배열인 것으로 봅니다. 거래량도 장대는 아니지만 나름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도 예, 일단 상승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다음은 플로우 차트인데요. 일단 이렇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가깝게 봐도 강세장입니다.
이큐볼륨 차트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치엠엠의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입니다. 구름대 위에 있고요. 후행span이 떠 있습니다. 그리고 대략 보건대 기준선 위에 전환선이 있습니다. 긍정적이죠. 그리고 Stochastic Slow가 매수 시그널이 떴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예, 상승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자, 이 방향성은 매수 보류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엠엠의 다섯 개의 차트 지표를 보시면 예, 상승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이브입니다. 하이브의 기본 차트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상승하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하이브의 플로우 차트인데요. 플로우 차트도 이렇게 가는 게 하나 있고 이렇게 가는 게 있습니다. 강세장입니다. 하지만 이큐일봉 차트에서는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목균형표인데요. 예, 후행span, 그 다음에 기준선, 전환선, 그리고 일봉 구름대를 보았을 때 강세고요. Stochastic Slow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일단 상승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다음은 하이브의 역시계곡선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매수 시그널입니다. 자, 여기에서도 하이브도 예, 조금 못 미치는 상승장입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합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지난 토요일 새벽에 영 점 사팔 퍼센트 오르면서 마감을 했고요. 사상 최고가를 다시 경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강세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시장 코스피 영 점 일삼 퍼센트 올랐고요. 강세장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칠육 퍼센트 오르면서 사상 최고가를 다시 경신을 했고요. 그래서 강세장이었습니다. 씨젠 A등급의 저평가고요. 에이치엠엠도 C등급의 저평가입니다. 하이브는 A등급의 고평가가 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고평가는 상승하는 종목이 흔히 보여주는 시그널입니다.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꺼릴 것은 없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다음 씨젠 림값을 좀 보겠습니다. 씨젠은 무려 할인율이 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리고 에이치엠엠과 하이브는 비슷한데요. 에이치엠엠은 일 점 삼 퍼센트, 하이브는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금요일자 삼 년물, 국고채 삼 년물이 일 점 일오입니다.
금리가 일 점 일오입니다. 그러면 HMM과 하이브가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살짝 HMM 하이브의 할인율이 높습니다. 긍정적이죠. 자, 그리고 정리를 합니다. 씨젠은 강세장, 그리고 HMM도 강세장, 하이브 역시 이거는 강보합장 정도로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씨젠은 강세장을, HMM은 강세장을, 그리고 하이브는 강보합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용자 조건 검색식입니다. 씨젠의 테마입니다. HMM의 테마고요. 하이브의 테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선플 그리고 광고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